중국 톈진 박국장입니다. 첫 번째 내용으로 한국에 거주하는 다문화 가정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국적은 어디일까요? 십 위는 네팔 아름다운 히말라야 산맥이 위치한 나라. 구 위는 러시아 음악, 미술, 문학 등에서 뛰어난 영향력을 가진 나라. 팔 위는 우크라이나. 현재는 전쟁 때문에 너무 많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빠른 평화가 찾아오기를. 칠 위는 몽골 사막과 초원 넓은 평야를 가진 나라. 육 위는 태국 관광지가 많은 여행의 천국. 오 위는 일본 가깝고도 먼 나라. 사 위는 미국 천조국. 삼 위는 필리핀 아름다운 자연 풍경과 푸른 바다가 유명한 나라. 이 위는 베트남 요즘 빠른 경제 성장을 이루고 있는 나라. 일 위는 중국 오랜 역사와 다양한 문화를 가진 나라로 다양한 문화유산을 갖춘 나라. 다문화 가정은 한국 사회에 새로운 다양성과 문화적 교류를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다문화 사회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로 다문화 가정을 포용하고 존중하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